그래서 당신은 안 된다고. 지금은 돈이야. 돈이 없으면 안 돼. 어이 니들 야쿠자 아니가 사람 많은 데서 뭐하는 짓이고. 니는 누구 상관없으면 찌그러져 있어라. 무슨 일인지는 몰라도 그 정도면 됐다. 저항도 안 하는 사람이 마, 얻어맞는 건 보기 안 좋아. 형, 형님과는 상관없는 일입니다. 물러서십시오. 마음은 감사하지만 제 잘못이니까 못 본 척 하십시오. 죄송합니다. 카타기리 형님. 돈을 마련할 때, 돈을 마련할 테니 제발 봐주십시오. 형이 깨졌다 카이. 아무튼 이리에 남은 상납금 오십만. 액수 딱 맞춰서 가져온나? 이리에 싸략, 이리에 시작했나? 방금 그게 무슨 상황이고? 당신도 내도 뭐 전직 야쿠자였대. 어. 그렇군요. 분명 유명한 야쿠자셨을 것 같습니다. 아까는 어쩌다 그 애송이한테 얻어맞았더나. 거참 부끄럽게 짝이 없습니다만 저도 카타기리 형님도 텐카이치 거리 뒤편에 사무소를 둔 조직원입니다만 조직에 바칠 밀린 상납금을 기다려달라고 카타기리 형님께 부탁드렸습니다. 그런데 그게 마음에 들지 않으셨는지. 카타기리? 아까 그놈도 야쿠자가. 그런데 아무리 봐도 네가 몸도 더 좋고 연상인데 그놈이 형님으로는 안 보인다. 확실히 제가 나이도 많고 조직에도 먼저 들어갔죠. 하지만 카타기리 형님은 조직의 출세조입니다. 조직의 출세조? 저런 비실비실한 놈이. 키타기리 형님은 엄청난 돈줄로 조직에 자금을 대고 있으니까요. 야쿠자의 세계도 돈에 오락가락하는구만. 쌈바질밖에 모르는 야쿠자보다 엄청난 돈을 끌어오는 야쿠자의 시대가 되었죠. 부끄럽지만 저처럼 돈을 못 버는 야쿠자는 시대에 뒤처진 조직의 짐일 뿐입니다. 그런 소리 하지 마라. 저딴 쭉정이는 한 방이면 끝나겠구만. 그럴 수는 없습니다. 카타기리 형님 덕분에 조직이 세력을 넓혔어요. 경이 어쨌든 지금은 저보다 형님입니다. 아우가 형님한테 손을 대는 건 인의에 어긋나요. 그렇게 되나? 내가 쓸데없이 챙겨, 참견했는갑네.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상납금을 마련해야 해서. 돈, 돈, 돈. 세상 참 인색해졌구만. 그 이리에라는 남자, 텐카이치 거리 뒤편에 사무소가 있다 했지.
내, 내는 야쿠자다 카이. 이런 짓을 하고도 무사할 것 같나? 야쿠자가 무서웠으면 가무로초에서 이러고 살겠어? 됐으니까 닥치고 돈 내라, 돈 내놓으라고! 공원 쪽에서 자기 아우를 두들겨 패던 카트. 돈이라면 얼마든지 줄 테니까 이, 이러지 마. 이제 그만 지갑 내놔 이 자식아! 저 자식은 마음에 안 들지만 저 젊은 놈들도 너무 건방지구만. 이러다가는 이리에 씨의 체면도 구겨지겠어. 일단 도와줘 볼까? 마, 이제 그만해라. 뭐야? 무슨 불만 있냐? 다, 당신은? 젊으니까 무슨 짓이든 해도 된다고 생각하지 마라. 옛날에는 야쿠자가 거리의 서열을 확실하게 가르쳤는데 말이지. 참나 웃겨 죽겠네. 이 아저씨가 뭐라는 거야? 일반인 밑에 두목, 그 밑에 부하, 너희들 불량배는 그 밑이대. 여기서는 그런 규칙이 있다 이 말이다. 촌스럽게 불량배는 또 뭐야? 우린 네 설교 따위나 들을 생각이 없다고. 죽고 싶어 환장을 했냐? 그, 아, 이 자식은 뭐야? 강해지고 싶으면 한번 감방에 들어갔다 와봐라. 니들 같은 놈들은 험한 꼴 좀 당하고 끝장나겠지. 가, 감방? 시끄럽고 그만 꺼져라. 제 젠장. 야쿠자가 저런 애송이들한테 얕보이고 안 창피하나 안 창피하나. 세, 세상 창피는 무슨. 야, 야쿠자도 요즘은 머리로 승부하는 시대야. 시대가 무슨 상관이고 야쿠자는 야쿠자. 얕보이면 끝장인 기다. 시, 시끄러워. 내는 엄청난 돈줄로 돈을 벌어서 조직을 움직인다. 쌈박질밖에 모르는 놈들이랑은 다르다고. 누구 얘기를 하는 게고? 아까 그 애송이 니 그리고 이리에 쌈박질 따위로는 조직을 움직일 수 없다 카이. 니 억수로 멍청하네. 뭐? 강하지 않은 야쿠자는 그냥 쓰레기다. 쓰레기? 야쿠자는 자고로 강해야지. 강한 게 당연하다. 강해서 돈이 되고 강해서 소동을 진정시키는 거야. 강하지 않은 야쿠자는 아까 그놈들보다 밑이야. 아무 의미도 없지. 그런 야쿠자의 간판을 짊어진 거 그 이리에라는 남자 같은 사람들이 돼.
돈을 굴리는 것도 좋지. 하지만 이 세계에서 크게 되고 싶으면 니도 강한 형제들한테 성의를 보여라. 니도 사실은 그걸 깨닫고 있었지. 내는 강해지지 못했다. 그래서 강한 놈을 거느려가 강해진 것처럼 느끼고 싶었다. 근데 당신 말 듣고 기억이 났대. 맨 처음 이리에를 만났을 때의 마음 말이다. 이리에는 강했대. 멋있고. 설마 내가 그 멋진 이리에 씨를 볼품없게 만들었을 줄은. 이제 됐다. 알아들었으면 이리에 씨가 상납금 마련하는 걸 도와라. 아, 그렇지. 이리에 씨가 내를 용서해줄까? 그 자식은 그렇게 쪼잔한 남자가 아니대. 그리고 니도 지금 형님 아이가 당당하게 도와주면 된다. 여러모로 고맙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건방진 소리 안 할게요. 한 번만 봐주세요. 좋아. 알았으면 다시는 이 동네 얼씬도 하지 마라. 가타기리 형님, 이제 됐습니까? 그래, 됐다. 고맙다, 이리에. 이리에 씨, 지금 상황이 어때? 어. 네, 가타기리 형님이 도와주셔서 상납금 문제는 해결했습니다. 게다가 자금줄도 만들어주셔서 앞으로도 어찌저찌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래, 다행이네. 네. 이리에 덕분에 자금이 잘 돌아갑니다. 이대로라면 내도 동성의 직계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다행이구만. 결국 야쿠자는 두려움의 대상이어야 한대. 돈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일도 있는 기다. 네, 명심하겠습니다. 가타기리 형님, 슬슬. 죄송합니다. 볼 일이 좀 있어가 이거는 감사의 표시입니다. 꼭 받아주십시오. 고대격투항의 궤적을 받았습니다. 고대격투항의 궤적을 받았습니다. 그럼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정말 큰 신세를 졌습니다.